지금 이야기하는 것들이 이화영 부지사의 이야기는 말 자체로 신빙성이 없어요. 음. 요즘 같은 때 어떻게 검찰청에서 술 먹고 술판을 갖다 버립니까? 이거는 있을 수가 없는 이야기인데 만약에 있을 수가 있는 이야기다라고 하면 거기에 대해서 입증을 해야 되지 않습니까?
네.
그런데 입증은 하나도 없이 주장만 있는데 그 주장 자체가 더 틀렸어요. 이화영 부지사가 술판 벌였다라고 한 말도 웃긴 말이지만 그런데 그것을 입증한다라고 한 주장하는 것 자체가 시간 틀리죠, 장소 틀리죠, 술을 마셨는지 안 마셨는지 본인하고 변호인하고 이야기 틀리죠.
네. 음.
거기에다가 출정 기록까지 나오지 않았습니까?
네.
이 정도 되면 뭐 공당을 떠나가지고 제대로 상식이 있는 사람이라고 하면 아, 내가 실수했다, 내가 뭐 잘못 알았나 보다, 죄송하다 이렇게 한 발 물러서야 되는데 여, 그 민주당 입장에선 오히려 한술 더 뜨고 있는 그런 상황 아니겠습니까?
네. 음. 네.
그러면서 무슨 대책반 같은 것들을 만들었는데 그 대책반 안에 들어있는 사람이 누굽니까? 이원석 검찰총장의 선배라고 할 수 있는 고검장 출신 변호사들까지 쭉 들어가 있단 말이에요.
음.
이거는 말이 안 되고 우리, 우리나라가, 우리 사회가 이렇게 우리 법조계가 이렇게 상식에도 부합하지 않을 정도로 무너지고 있는가, 그런 위기의식을 가졌기 때문에 이원석 총장 입장에서는 한 말씀 하지 않을 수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판단을 한 것 같다.
음.
저는 그렇게 봅니다.